아, 컨디션 좋다.
아, 좋습니다. 커버링으로 많이 막고 있긴 한데 저러면 일단 점수를 따기 힘들죠.
아, 그렇죠. 그리고 MMA에서는 커버링이 그렇게 좋은 전략은 아니긴 해요.
오,
아, 오늘 컨텐츠는 월장, 네, 리뷰
예.
지가 입 조심하세요.
이어가겠습니다.
아이고, 여기 버팅이었죠.
뇌진탕 증세가 살짝 있었고,
아, 그렇죠.
하지만 봐주지 않습니다.
참.
약간 호랑이 굴의 느낌이 좀 나요.
네, 안녕하세요. 월장 진행을 맡은 오킹입니다.
김태인 선수 약간 호랑이상이에요.
그러네. 예, 예.
그렇죠. 뭔가 진짜 호랑이처럼 생겼어요.
제가 형이어서 다행이에요.
네,
예.
그러니까요.
오늘은 본선 첫 경기가
남경진 선수도 그렇고 다들 좀 호랑이
예, 예.
있는 날입니다.
같아요.
경기를 진행하기에 앞서 전달드릴 사항이 있어 안내드립니다.
네?
팀의 선수가 좀 개인적인 사정으로 인해 좀 중도 하차하게
잠깐만. 지금
<laughs> 땡땡땡이 땡땡땡이라고 하면은
됐는데요. 제작진과 코치팀이 긴 협의 끝에
뭐지?
나중에 알려주는 건가요?
팀원을 추가적으로 선발하기로 했습니다.
그런가 봐요.
새롭게 팀에 합류하게 된 선수 모셔보겠습니다.
아, 그렇겠네.
뭐가 화제성이 있는 분인가?
참가자 중에
김대환!
<laughs> 맞아요.
하고 깜짝, 네.
목발 짚고.
<laughs>
저희가 추가적으로 지금 인원을 좀 선별을 하려고 지금 코치님들 모신 거예요. 네.
저번 경기에서 아쉽게 탈락한 황민 선수가 길거리 팀에 합류하게 됐습니다.
맞네요.
길거리 팀으로.
황민 선수가 합류함에 따라 앞으로 길거리 팀은 선수로 갖춰진
크라브마가가 길거리 팀으로. 어우.
길거리와 특수무술이 합쳐졌습니다.
경기를 진행하게 네, 우리 황민 선수님
진짜 실전이네요. 네, 실전은 끝이네요.
<laughs> 그러네요. 네.
지금 소감이
이거 좀 딴 얘기인데, 챈들러랑 맥그리거 보셨습니까? 챌린지?
뭐 했었죠?
얼음 안에 들어가서 그 얼음찜질이라고 하나? 네, 네, 그 안에 들어가서 아마 MC가 브루스 버퍼였을 거예요.
아니,
그래서 퀴즈쇼를 하는 건데 데이나 화이트가 엄청 화냈습니다.
아, 진짜 못 봤어요. 아,
왜냐면 그 촬영을 막 아시잖아요. 오래 있으면 안 되잖아요.
네.
정말 오래 찍었다고 정확한 시간은 기억이 안 나는데, 그래서 막 입술 파래지고 막 벌벌벌 하고 있는데, 예, 챈들러랑 맥그리거 그리고 서로 또 이제 자존심 세고 이제 경쟁하니까 계속 거기 버티면서 퀴즈 하고 있는데, 저 오래 하라고 있는 거 아니라고, 저거 잠깐 하고 나오는 거라고.
아, 둘이?
그래서 시청자들도 욕을 하긴 했습니다. 이거 PD 뭐냐. 예.
데이나 화이트 대표가 이제 그 다음에 분노한 것도 나왔어요.
그냥 방송으로 나온 게 아니라 나중에 이제 개인적으로.
아, 그랬겠죠.
예, 예.
이거 어떤 놈이 짰냐고.
그렇죠, 그렇죠.
왜냐면 그 둘이 뭐 지금이야 뭐 경기가 바로 성사는 안 됐지만 그 당시에는 바로 경기해야 되는 두 명을
정확한 포인트였어요. 얘네들 이제 경기 시켜야 되는데 니네가 책임질 거야?
얼음물에 집어넣어놓고, 오들오들 떨게 만들고.
<laughs> 원래 그게 이제 막 염자랑 그런 거 가라앉히라고, 염증 가라앉히라고 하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근데 오히려 그러면, 예.
근데 염좌가 가라앉는 걸 넘어서서 다 굳어버릴 테니까.
<laughs> 그러니까요.
네. 우리도 월장도 좀 약간 근데 우리는 또 코치가 두 명이 아니라 뭔가 챌린지를 하기가 조금 애매할 수도 있겠네요.
아, 좀 많긴 하죠. 시즌 2 때는 또 반영을 할 수 있으니까. 예.
그러게요.
보너스 시스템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너스.
월장의 파이트 보너스 시스템은 우리 선수들이 각자의 경기에서 승패와 상관없이 보너스 수당을 챙기실 수 있습니다.
보너스. 아이고, 좋죠.
이번 경기의 보너스 금액은
동기부여를 또 크게 해주시는 거고.
또 얼마 전에 우리 박현성 선수가, 예, UFC에서 데뷔전을 성공적으로 치르고 보너스를
네.
다음으로 경기 룰
챙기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요.
그리고 경기 대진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잘하셨고.
이번 토너먼트 본선 1경기는 에이스로
실제로 근데 저런 보너스가 상당히 동기부여가 많이 되더라고요.
그렇죠.
각 팀의
예.
진짜.
대표자 한 명만이 경기에 나설 수 있고 3분 2라운드로
한 명만.
대표자 한 명만.
되고요.
아, 그거 너무 부담스럽다.
배심원 판정 동점 시에는 연장 1라운드를 추가로 진행하게 자, 이제 모두가 기다리시던 대진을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거를 그러니까 미리 참가자들한테 얘기 안 해주고. 네.
본선 제1경기 그 첫 상대는 모두 여러분 옆에 앉아 있습니다.
설마, 뭐?
네, 그렇죠.
팀 내부 경쟁이네요?
주짓수 에이스부터 한 말씀 해주시죠.
좀 껄끄럽긴 한데 예, 저번 주에 그 훈련할 때 제가 많이 맞았거든요.
아, 껄끄럽다. 많이 맞으셨나요?
예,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간결한 포부 밝혀주셨고요. 우리 킥복싱 한마디.
그리고 또 이번에 세금 같은 거 있어서
세금. <laughs> 그렇죠. 세금 중요하죠.
세금 내야죠.
잘 내야죠.
상금도 세금. <laughs> 족밥을 주님 곁으로.
저거, 어디서 한국말 배운 것 같은데.
근데 족밥이랑 주님이라는 단어를 한 문장에서 처음 들어봅니다.
예. 저도 45년 인생에서 처음 봤습니다.
네. 굉장히 재밌는 문장이네요. <laughs>
진짜 잘하는 거예요. 오, 네.
밥하고 번역기.
<laughs> 잘하는 거 할 거예요. 네. 스트라이킹.
지난 훈련 때
스트라이킹이라고 했는데 왜 패 죽일 거라고 <laughs> 자막 타신 분이
배 죽일 거야.
안 나요, 사실.
아, 아주 과격하신 성향의 <laughs> 분이
의역을 좀 많이 하셨네요.
돌리고 터져요, 컨디션이.
저 자막 작업을.
그래서 어쩔 수
<laughs> 아유. 자, 같이 훈련도 했는데 싸우게 됐습니다.
아, 너무 잔인하다.
네.
자, 예상대로.
야, 바로 타격을 그냥 셧다운 시켜버리고. 자, 오!
뒷다리까지. 오, 뭐야?
자, 후리기.
<laughs>
야, 근데 하프 가드 이어지죠?
예, 예.
야, 역시 주짓수 특유의 끈적끈적한 하프 가드 플레이. 근데 저게 주짓수처럼 하기는 좀 힘들고요.
그쵸.
옥토퍼스 가드로 가려고 하는데 백조도 안다니까요. 지금 저쪽으로 딱 몸 실어주고.
그러니까 무게중심이 지금, 예, 프레임도 잘 만들어 놓고.
예, 할 줄 알아요.
자, 땅 짚고.
근데 옥토퍼스 많이 살렸습니다. 자, butterfly로 띄우기는 조금 애매하다. 네.
잘 따라가네요.
아니, 할 줄 알아요, 백조드.
예, 예.
근데, 거의 왔다.
오!
따졌죠. 옥토퍼스를 띄우는 쪽 있고, 백으로 가는 쪽이 있는데, 백으로 가는 쪽으로 기술했고, 오!
자, 오른다리! 오른다리!
목이 감겨 있었어요, 지금.
네.
대박.
아, 역시 한번 그라운드로 가면, 예.
와, 그러니까요.
역시 주짓수는 깔려 있어도 방심할 수가 없습니다.
오, 근데 왼팔 깊게 들어갔는데, 지금? 야, 그걸 거의 무시하고 때리네, 지금 백조드는요. 어차피 너도 주짓수 잘해도 한 팔로는 못 걸잖아. 약간 이런 마음이네요.
그쵸, 그쵸. 그래서 지금 오른손으로도 한 팔을 제압하고 있고, 예.
그러게요. 딱 잘 끼워놓고
힘이 정말 세면 한 손으로 초크 완성할 수 있지 않나요? 안 되나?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테크닉적으로는 가능한데 시합에서는 확실히 상대가 또 막 움직이고 그러면 조금 어렵고.
되죠? 아, 그쵸, 그쵸.
네. 이미 그렇죠. body triangle 아까 살짝 잠궜던 것 같아. 어구, 이런.
오, 설마!
와, 대박. 올라왔습니다, 백조드가.
킥복서가 아닌데요? 완전 MMA인데?
아니라니까요. 저희 진짜 그 오디션 때 봤을 때 모습 있잖아요.
예.
확실히 완전히 다는 아니어도 MMA를 할 줄 아는 사람이에요. 진짜 저 킥복싱 팀.
자, 기무라 그립 잡나요?
근데 그립이,
저 다리 올려가지고 손 못 빼게, 저도 사실 저 디테일도 안 배우면 모르거든요.
예, 맞습니다. 그러니까요.
예.
stand-up 됐네요. 이렇게 되면 백조드가, 정희성이 아예 찬스를 안 주네, 타격 찬스를.
아, 근데 케이지가 작다 보니까, 예, sprawl을 쳤는데, 예, 공간이 없었습니다.
그러게요. 다시 또 뒤로 와가지고, 자, 싱글 레그에서 치다가 더블 갈 수도 있고, 뒤로 갈 수도 있고.
아, 근데 무게중심 같이 낮추는 게
네. 오, 팔 뽑아서. 이야, 힘이 세다. <laughs> 어이구.
이게 맞나요, 여러분?
<laughs> 야, 힘 셉니다.
아, 백조드가 방어가 확실히 좀 좋아서.
이야. 이거 판정 어떻게 해야 되죠, 이러면?
그러게요.
예. 근데 막 서로 엄청난 데미지를 주고받진 않았어요, 사실.
네, 네.
예, 시도는 여러 개가 있었는데.
정희성 선수가 원하는 쪽으로 전체적으로 흘러간 거죠.
그쵸, 그쵸.
치고받고 했었어야 백조드는 좋은데.
좀 짜증났어요.
<laughs> 그치. 자꾸 들러붙으니까, <laughs> 예.
답답하지. 예.
<laughs> 타격 좀 하고 싶은데.
그쵸. 아마 예전 호이스 그레이시랑 싸운 모든 선수들이 같은 기분이지 않았을까.
그렇죠. 아, 근데 저게 정희성 선수가 저렇게 붙는 것 자체도 되게 잘 붙는 거잖아요.
예.
생각보다 저게 되게 쉬운 일은 아닌데, 예.
아, 그럼요. 특히 킥복서 상대로.
네, 쏙 저렇게 붙어버리는 게 지금도, 아, 뒤로, 뒤로 와서 치려고 합니다.
야, 저 손목 컨트롤 해주면서 다리 두 발로 이제 컨트롤 하려고.
아, 또 내려가서,
예. 오, 넘어갔어요.
방어가 할 줄 아는데 확실히 또 레슬러는 아니에요.
그쵸. 약간 머리 눌러주면서 좀, 예, 기본적인 그 방어는 알고 있는데.
예. 딱 당기니까 그때 중심이 또 막 전문 MMA 선수들처럼 좋을 순 없으니까.
예. 그쵸, 그쵸.
아, 여튼 정희성 선수 완전 기회인데요. 하프가드. 아, 패스 됐네요. 거의. 패스 됐고.
예,
아, 사이드로 가서, 야, 완전, 완전 기회. underhook도 완전 파서. 자, 완전히 지금 정희성 선수가 압도합니다.
아, 근데 당연히 정희성 선수가 그런 데서 압도하긴 하는데 저는 좀 놀라운 게 백조도 선수가 사이드 잡히자마자 오른다리 올리면서 가드 방어하고, 예, 빈틈 좀 생길 것 같으면 브릿지 하려고 하거나 도는 거 보니까 <laughs> 그들 잘하는데?
그러게요. 마운트 못 올라오게 하고. 네.
아, 그러니까 막 엄청 잘하는 건 아니지만 당연히.
네. 네, 알죠, 알죠.
예.
길을 알죠.
예, 예.
근데, 아, 이렇게 하면 점수가, 아, 에이, 케이지 튕겨가지고.
그쵸, 그쵸. 와. 하지만 자칫 잘못하면 등까지 잡힐 수 있고요.
그렇죠. 백 잡혔습니다.
자, 손목을 풀어내야 되는데 다리가 일단 엉켜있고,
아, 진짜 끈적끈적하다. 정희성 선수 잘하는 거예요. 주짓대로는 저렇게 해야죠. MMA에서.
근데 보는 사람도 이렇게 답답한데 당하는 사람도 어떻겠습니까?
네. 그렇죠. 사실은 많은 팬 여러분들 중에서 화끈한 타격을 선호하시는 분들은 요란 파이팅 싫어하실 텐데, 근데 또 주짓대로 입장에서 어쩔 수가 없습니다. 또. 네, 그렇죠. 이렇게 할 수밖에 없어요.
그게 MMA죠.
네, 그렇죠.
예. 저게 싫으면 방어를 하던가. 이게 MMA지 않습니까?
그렇죠.
예.
타격을 할 수 있는 기회를 만들어야죠, 자기가.
그렇죠.
맥그리거나 알도나 다들 그렇게 하는 거고.
아, 지금 저거 뜯어 올리려고 하는데. 아, 근데 되게 끈질기네요. 정희성 선수가. 태클이 레슬러 태클이 아니라 딱 주짓대로 스타일이에요.
예. 맞아, 맞아.
계속 끈질기게 붙어가지고 약간 꾸역꾸역 넘기는 스타일?
아, 그리고 은근히 다리 하나 캐치를 잘하더라고요.
예.
예.
근데 저게 생각보다 저 파이팅이 체력이 엄청 닳거든요.
아우, 씨. 그쵸.
근데 체력이 좋네, 이 정희성 선수가. 그리고 저건 저 행동을 많이 해본 거예요. 아,
아무래도 aggressive한 쪽을 훨씬 더 많이 쳐줘야겠죠. 아, 물론 백조드가 예상외로 잘하긴 했는데, 방어 잘한다고 이기는 건 아니잖아요, MMA는.
그러게요. 그러게요.
예.
판정이 연장으로 갈지 아니면
오, 예?
동률. 아, 역시
아.
약간 무의미하게 좀 밀어붙인다고 판단을 했나요?
아.
그냥 뭐 전진을 했어도.
동의하시나요, 판정이랑? 저는 정희성 선수가 이긴 줄 알았는데. 예.
그러게요. 아, 저는 어떻게 보든 다 타당한 것 같아요. 이렇게 봐도 무리는 없을 것 같아요. 그냥 동률로 봐도.
그쵸.
그러면 데미지 같은 걸 막 준 건 없으니까.
아, 그쵸. 순수 데미지만 보면, 맞아, 맞아.
아, 그러니까요.
와, 시작부터 또.
야, 근데 이러면 얘기가 달라지죠. 이건, <laughs> 케이테인 지금.
답답하죠.
<laughs> 아, 야,
다리 올라옵니다. 근데 쉽지 않죠.
그렇죠. 아이고. 자, 저 오른다리를 누르면서 통과하면 패스 성공이고 반대로 갈 수도 있고.
길이 많아요.
그러게요. 자, 트라이앵글 같은 것도 사실은 백조드가 뭐 카운트를 할 수 있는데 몸이 너무 찌그러져서 안 됩니다.
예. 그래서 찌그러져 있는 게 은근히 정말 불편해요.
아이고. 네. 자, 지금 패스 성공했고요.
예.
아, 이렇게 underhook 하고 일어나려고 하는데 그쪽으로 체중 실어서 막아주고 다시 하프 가드로 기어 들어갔습니다. 정희성 선수가. 이거 이렇게 되면 데미지 못 줘도 이렇게만 끌고 가면 정희성이 이기죠.
그쵸, 그쵸.
네, 이거는 뭐 백조드가 아, 난 데미지 안 받았는데 해도 어필할 수 있는 게 없죠.
예.
계속 takedown 당해서 깔려 있었으니까.
UFC 심판 중에는 이걸 보고 10대 8점 줄 수 있는 사람도 있습니다.
맞습니다.
예.
아, 지금 약간 생으로 일으켰는데 안 되죠.
일어난다. 근데 힘이 진짜 좋네요.
Underhook 없이 그냥 파워로 일으켰는데 힘이 좋아요.
그냥 땅 짚고 그냥. <laughs>
네. 미끄러질 수도 있는데, 네, 좀 진짜 차도님 말씀대로 높긴 한데 다리를 잘 끼워놓고, Armbar!
높아요. 아, body triangle 풀리. Armbar로!
가나요?
아, 네, 그립, 다리 그립이.
아, 너무 멀다. 다시 잡는다, 잡는다.
오, 근데 봐요.
예.
오, 잡는다, 진짜.
그립을 좀 고치긴 했는데 몸이 찌그러져 있어가지고.
네. 아, 오른다리가 머리 쪽으로 가야 되는데, 오른다리가 겨드랑이 껴가지고.
예. 근데 백조도가 알고 있어요.
예, 예. 오!
펴진다, 펴진다!
잡혔는데, 잡혔는데. 아, 팔 구부렸죠, 지금?
네.
구부렸어요.
자, 돌아야죠.
네. 다시.
도나요! 아이고!
아, 각을 안 해요.
<laughs>
지금 손등이 하늘 봤다가, 손바닥이 하늘 봤다가, 엄지손가락이 하늘 못 보게.
킥복서 아닌데?
아, 잘하네요. 네, 트라이앵글 지금.
예.
아, 네, 주짓수 잘한다. 이 정희성 선수가 주짓대로네요.
그쵸, 그쵸.
연결이 엄청 부드럽습니다. 마운트 트라이앵글.
아.
빠졌다.
뭐야, 뭐야.
아이고, 백조도 화났어요.
자, 마지막 기회일 수 있는데.
Deep half. 야, 여기서 좀 백조도가 뒤집으려면 되게 세게 가야 될 텐데.
아, 쉽지 않습니다. 시간이 얼마 없어요.
그러게요. 근데 하프에서 밑에서 자꾸 꾸물거리고 움직이니까 <laughs> 계속 때릴 수가 없는 거죠.
예.
아,
백조도 선수 입장에서는 너무나도 답답한 경기였네요.
짜증나겠어요.
예.
예.
스탠딩, 그러니까 지금 3라운드를 싸웠는데 스탠딩 상에서 타격 주고받은 게 30초도 안 되는 것 같아요.
30초가 아니라 3초 아니야?
<laughs> 30초만 맞아요.
3초.
네.
<laughs> 진짜, 야. <laughs> 역시. 야, 주짓대로가 할 수 있는 최고의 모습 보여줬네요.
아, 근데 생각보다 방어를 잘했어요.
그러게요.
Submission 시도가 1라운드부터 여러 번 나왔는데 계속.
아까 특히 armbar하고 트라이앵글 좀 위험했는데.
예, 그 주짓수 고수들이 제일 좋아하는 연계 동작 아닙니까?
그러게요. 김동현 선수 가라테. 아, 그리고 송경민 참가자.
아, 그거 재밌겠다.
네. 아, 케이지가 작아요.
그쵸.
그래서 싸울 수밖에 없는 환경입니다.
이 두 선수한테는 좋은 환경입니다.
네. 아이고.
오, 역시, 역시.
아, 송경민 바로 싸움을 겁니다. 김동현도, 오!
오, 걸렸어.
야.
아, 타격 정확도에서는 차이가 조금 납니다.
네.
아, 이거 KO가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아오. 오우.
오,
김동현도 돌려주고요.
네.
아, 커버링이 상당히 두텁네요. 김동현 선수는. 저게 이제 좀 어떤 형태인지는 좀 봐야 돼요.
아이고. 아, 컨디션 좋다.
아, 좋습니다. 커버링으로 많이 막고 있긴 한데 저러면 일단 점수를 따기 힘들죠.
아. 그쵸. 그리고 MMA에서는 커버링이 그렇게 좋은 전략은 아니긴 해요. 아.
이렇게 끝난다고?
아닌 것 같은데?
그리고 거기서 시작돼가 저도 기세에서 시작하는 않지 주먹을 먼저 뻗었다면 조금은 틀린 그림일 수도 있는데.
저렇게 끝나는 분위기는 아니었던 것 같은데?
근데 심판이 말리면 끝이잖아요.
두 가지 모습을 어떻게든 좀
근데
다운이 없으니까, MMA는.
만들어놔야 살아남게 되지 않을까.
아까 말렸나요?
그래서 조금.
전 말린 걸로 보고 있는데? 여기서. 너무 많이 맞으니까. 예. 저러면 끝난 거죠.
그렇죠.
예.
아니 근데 막 데미지가 막 가는 그런 느낌은 아니었는데? 야,
근데 그런 건 있지 않습니까? 이제 지능적으로 방어를 해야 된다.
그렇죠. 무방비 상태로 반격이 없이 계속 일정 시간을 더 보내게 되면.
예. 그렇죠. 너무 오래 가드만 하고 있었다라고 판단한 게 아닌가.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감히 예상을. 자, 이렇게, 예, 또 30분 동안 함께 영상이 끝나니까 잘생긴 얼굴이 또 이렇게.
어우.
네.
<laughs> 아, 근데 재밌네요.
이렇게 해야겠다. 네.
상당히 이번 화도 재밌었고.
전 이번 화가 제일 재밌었어요.
예, 그리고 저는, 마지막에 진짜 끝난 거라고 생각을 못 했는데, 왜냐면, 근데 차도르님 말씀이 맞아요. 계속, 방어를 좀 못하면, 그게 떠오르네요. 저 김재훈 선수와 저기 장지한준 52연타 현장에 제가 있었거든요. 흐부딘 안 말리나 그 현장 있잖아요. 제가 이제 <laughs> 중계를 했었는데, 그때는 너무 대놓고 이제 장지한준이 이렇게 난 장승인 줄 알았어요. <laughs> 서가지고 막고 있었는데, 근데 좀 아까 저 김동현 선수는 좀 뭐 위축된 느낌도 뭐 좀 있었고, 예.
아닙니다. 노코멘트 하겠습니다.
아예, 말씀해주세요.
하고 싶은 말이 좀 있는데 아니에요.
아니, 뭐, 말씀해주세요.
아니에요.
궁금한 거 있으세요? 저 그 역사의 현장에 있었던 사람이에요, 저.
아니, 그게 아니라. 아니에요.
예.
아니에요. 굳이, 제가, 쓸데없는 소리 해가지고, 네, 개인적인 이 관계를 그르치고 싶지 않습니다.
예.
네, 두루두루 친하게 지고 네, 말 아끼겠습니다.
네. <laughs> 알겠습니다.
네.
아무튼 뭐, 아까 저는 이제, 결국은 요런 비슷한 장면이 나오면 저희의 사고 회로는 자동적으로 그 역사의 현장으로 갈 수밖에 없거든요. 저는 그 역사의 52연타의 현장이 있었고, 그러다 보니까 떠오르거든요. 근데 그때와 비교했을 때 바디랭귀지가 좀 달랐다. 지금 김동현 선수는 생각해보니 약간 이렇게 되어 있는 건 있었는데, 하세요, 하세요.
아니야, 그냥 얘기할래. 얘기할게요, 그냥.
예, 예.
한쪽은 데미지가 없어 보였고요.
예. 예.
한쪽은 데미지가 들어가 보였습니다. 지금 그 두 상황이.
상황 차이가.
그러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laughs> 김재훈 선수의 역사적인 현장은 당시에 데미지가 있다고 판단한 사람이 한 명 있었거든요.
누구라고 안 했습니다, 저는. <laughs> 네. 네.
권아솔 <laughs> 세컨에 있었거든요.
저 권한울 선수랑 친하게 지내고 있어요. 왜?
아솔이는 완전히 재훈이 편이었어요. 그래서 이제 아솔이는 막 이렇게 격려를 해줬는데 <laughs> 저도 중계를 하면서 이게 맞나 계속 때리는 와중에 재훈이가 이게 괜찮은 거 왜냐면 장지한준이 너무 평안해 보이는 거예요. 그래갖고 그런 생각을 했는데 근데 김동현 선수는 그에 비해서는 당연히 좀 맞고 있는 거는 있었는데 저는 또, 저 사람이 왜냐면 그냥 타격을 안 해본 분이 아니잖아요.
그쵸. 그쵸.
그래서 그 정도인가? 라고 느꼈는데 근데 모르죠, 그거는.
잠깐만요. 근데 제가 방금 봤을 때는 약간 쓰러지지 않았어요?
예. 데미지가? 그러게요.
다운이 됐는데 바디 맞으면서.
마지막에. 조금 하다가,
이렇게. 이러면 이제 말릴만 하죠. 예, 예.
그렇죠, 그렇죠.
자, 어쨌든 오늘도 우리 다시 한번 언급하지만 레전드 격투기 해설위원, 예, 레전드 중에 레전드, 최고 중에 최고.
네. <laughs> 제발. 네.
제가 부상 사실을 알았다면 오늘 방송 촬영 연기하자고 했을 텐데 굳이 목발을 짚고 오늘, 예, 강남까지 굳이 오셔가지고 또 1시간 넘게 촬영을 해주시고 또 목발을 짚고 돌아가셔서 자막까지 작업을 하셔야 되는 이 진짜 레전드라는 말이 아니 사전에 레전드를 빼고 김대환을 넣어야 될 것 같아요.
아, 무슨 말씀을요? <laughs> 네, 아닙니다. <laughs> 그렇죠, 그렇죠. 예. 아, 예.
좀 바뀌어야 될 것 같습니다, 단어가.
제발 살려주십시오.
예.
자, 얼른 자막 치러 가야 되니까 우리 마무리하시죠.
예. 이제 <laughs> 눈치채셨군요.
<laughs> 네. 네.
네, 알겠습니다. 자, 어쨌든 오늘 월장 3화 리뷰 함께 해봤고요. 저희는 다음 주에 이제 4편으로 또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풀 버전 아시죠? 김대환 TV 네, 꼭 확인을 해주시고, 그리고 매주 금요일마다 위너즈 공식 채널에서 월장 새 에피소드 매주 올라오고 있으니 그거 역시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차도르, 그리고 함께 해주신 김대환 레전드 해설위원님이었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